이삼삼칠 번님의 덱스터 살펴보겠습니다. 홍프로님, 덱스터 수익 중인데 주가가 구천 원까지 갔거든요. 근데 매도를 못했어요. 아이고, 매수가 칠천육백 원, 비중 이십 퍼센트 현재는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조언 부탁드려요 라는 사연이 왔네요. 아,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에서 수익을 못 보고 지금 이런 상황이면은 엄청 속상하실 것 같아요. 아, 이때 내가 왜 딴 걸 해가지고 이때 못 봤을까 이런 고민이 좀 드셨을 것 같은데요. 전문가님, 다시 한번 지금 그때 그 수익에 그 구천 원까지 좀 <laughs> 갈 수 있는 어, 그런 영광이 또 올까요? 이런 부분들도 좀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워낙 거, 거기까지 터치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영화 쪽에서 덱스터가 브이에프엑스라고 해서 이제 그래픽 작업.
음.
근데 최근에 제가 어제 뉴스 본 거는 그 티빙의 이제 곧 죽습니다인가 그 드라마에 지금 아마 그래픽 작업을 덱스터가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상당히 인기가 있고 저도 봤습니다.
네. 음.
주말에 사실은.
아, 어떠셨어요?
어, 일단 사 편까지 나왔는데 저도 하도 머리가 아프면 드라마를 가끔 보긴 하는데 오티티 중에 저 티빙이 저도 회원이다 보니까 봤는데 상당히 재밌고 차기를 기대하게 합니다.
음. 네.
그래서 덱스터가 아마 지금 어, 티빙의 대주주는 제이 콘텐트리 쪽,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게 씨제이 쪽 계열이기 때문에 연관이 있고요.
음.
그리고 덱스터 같은 경우가 지금 어찌 보면 그 그래픽 작업을 했기 때문에 부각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음.
사실 그 티빙 안에서나 해외 반응도 상당히 좋다고 지금 기사를 본 게 있기 때문에 시청자님 매수가로 봤을 때는 어, 실적이나 그런 부분이 좀 성장이 필요하긴 한데 워낙 영화 쪽은 옛날에 오징어 게임이나 그런 쪽에 연관이 있는 종목입니다.
음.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구천 원이 돌파하게 되면 구천오백 원 라인이 일단은 백이십 선, 아, 이백사십 선의 저항대인데요. 저는 그래도 이 종목은 만 원 이상을 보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상승세가 N자로 계속 지금 유지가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다시 한번 또 올라가게 되면 만 원에, 만 원까지는 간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대신에 실적이 좀 성장 부분이 필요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 매출액이 흑자 전환이 났고 사 분기가 만약에 좋게 나오면 이제 흑자로도 완전 바뀔 수 있습니다. 단 어찌됐든 간에 브이에프엑스라는 그 그래픽이나 영화 그 관련 그래픽 관련 회사기 때문에 뭐 특별한 무슨 영화가 뭐 오티티 쪽이나 그런 데서 대박을 친다 그러면 날아가기도 하는데 그 부분은 담보할 수 없기 때문에 최근의 흐름은 상당히 양호합니다. 그래서 구천오백 원이 돌파하면 최종 목표가는 만 원으로 설정을 해드리고요. 하락했을 때는 현재 구간에서 하단 구간인 팔천오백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N자형 파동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수급이 거래량이 많이 들어와서 한번 위로 더 추가로 당길 수 있으니까 상승시킬 수 있으니까 하루 이틀 좀 지켜보시면서 지금 티빙에 관련된 뉴스도 제가 어제 본 거라서 뭐 하루 이틀 사이에 또 좋은 뉴스가 나오면 급등할 수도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지금 대응 방법 좀 알려주셨는데 흐름 상당히 좀 양호한 편이다라고 하니까 최종 목표가 만 원 정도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